안녕하세요. 우경민TV의 우경민입니다. 오늘은 1탄에서 브라스타즈 카드를 했는데 또 2탄에서 브라스타즈 카드를 나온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드라코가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브롤스타즈 카드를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일단은 저번 시간에 카드를 쭉 세운 걸 좀 정리해야 했어요. 맨 마지막에 펼쳐서 보여드리고요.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메이지 영웅입니다. 메이지는 여기 쌤 앞에 뭐 나올까? 키트 나올 것 같다. 하나, 둘, 셋. 이브 신화. 그리고 신화가 제일 많아요, 여기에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와, 전설 엠버 나왔습니다. 전설은 여기 이제 더 주고. 하나, 둘, 셋. 키트. 키트 전설이죠? 여기에서 지금 드라코가 나올 것 같습니다. 드라코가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드라코 맞았어요. 드라코 1편에서 약속한 거 지켜주세요. 드라코 뽑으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건 끝까지 해요. 파워 레벨 10. 이브랑 똑같네요. 드라코. 하나, 둘, 셋. 옷. 이거 예전에 100만원짜리였는데. 전설 오티코얼리오스 하이퍼차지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반짝반짝 금. 여러분, 이번엔 뭐 나올까요? 하나, 둘, 셋. 해커 브록. 해커 브록은 투웅기보다 낫죠? MV 모양 같이 있고요. 여기 드라코 보이시죠? 하나, 마지막 한 장입니다. 이게 지금 한 장이 맞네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뭔지 알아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짜잔. 메카텍 기도라네요. 이거 전설 2에요. 그리고 하이퍼차지고요. 많이 좋은 거네요. 좀 짧았지만 여기에서 끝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에 있는 걸 보여드리고 끝나겠습니다. 일단은 낮은 거부터 큰 거, 높은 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거라고 할 수 있고요. 일단은 해커 블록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기 제가 접어놓은 여기에 넣으면 되겠죠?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이거 넣는 거라서 여러분이 그때 동안 여기에 뭐가 있을지 해보세요. 나왔거든요. 일단 해커 블록, 엠프리모, 포코, 사마귀 로사가 제일 낮은 것 중에선 이렇게 있고요. 이번엔 두 번째로 좋은 거 메카테키도랑 보성완 다이너마이크. 메카텍 기도하는데요. 하이퍼차지가 아니네요. 똑같은 게 또 나왔네요. 그리고 월드 챔피언 거스가 있고요. 영웅, 메이지, 샘, 레이양 루이, 비비, 박사에드거, 행크, 그리고 신화는 엄청 많습니다. 이브, 오티스, 원래 모티스인데 얘 오티스네요. 미코, 엘로디, 멜로디네요. 죄송합니다. 표본 백스, 버체트, 왜 이렇게 안 되고, 월로우, 애쉬, 러브스, 탐정 그애니, 모티스, 원래 오티스인데 얘는 모티스네요. 티스만 똑같이 앞에 글자는 다 합니다. 자넷이네요. 딸기, 릴, 밀리. 마지막 신화의 척입니다. 아니네요. 마지막이 아니야. 하나 더 있었네요. 진.
입니다. 그러면 세 번 전설 오티코올리우스 구독 눌러준다는 드라코, 키트, 엠버, 다이노레온, 서즈, 메카레온, 레온이죠? 그럼 이제 대망의 두 개 남은 실환대 바이어스, 일단은 팬카드, 하이퍼차지의 전설 3tier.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카드 바이어스 찰리. 하이퍼차지는 아니고 가세드 가덱 검이네. 그래서 카드 소개까지 다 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3편은 안 만질 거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을 만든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맨날 맨날 새로운 영상이 나올 때까지 계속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이제보다 시작 다시 이제 다음 3편이 다시 돌아온다면 3편 해보고 못 나온다면 그냥 3편이 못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경민TV. 안녕.